네. 어떻습니까? 좀 재밌게 들으셨어요? 좋게 들으셨어요? 아, 진짜요? 아, 방금 불러드린 노래는 이제 방송에 나가야 되니까 폼 좀 잡았습니다. 네. 아셨죠? <laughs> 자, 물 한 모금만 해도 되겠습니까? 네, 빨리 할게요.
천천히 하세요. 안 갔으면 좋겠다. 잘생긴 건 알아. 멋지다! <laughs> 얼굴로 먹고 산다.
아, 이 항구의 이별이라는 노래를 요 완도 항구에서 진짜 부르니까 굉장히 굉장히 이입이 되네요. 진짜. 네, 여러분, 네? 아, 거기도 봐달라고요? 네. 여러분, 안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아셨죠?
네.
뒤쪽에 계신 분들도 안전 조심하세요. 그 정자 위에 지금 다 올라가 계신가요? 아니죠? 네. 다 올라가면 정자가 무너질 것 같으니까. 네. 자, 조심히 안전히 <laughs> 재밌게 즐겨주시고, 다음 노래 또 어떤 노래 불러드릴까요?
녹아버려요! 녹아버려요!
다음 노래는 제 신곡인데요. 최근에 가장 핫하신 작곡가 장공장장님이라는 작곡가분이 주셨는데, 우리 또 장윤정 선배님이 또 이렇게 저한테 곡을 주셔가지고 네, 그 노래 녹아버려요 들려드리겠습니다. 네, 방송에 또 나가야 되니까 네, 준비하고 오겠습니다.
뒤에서 이거 안 해줘?
알면서 모른 척하나 듣고도 모른 척하나 반짝거리는 당신만 보여 이렇게 애만 타는데.